곤룡포. 와, 오늘 <coughs> 스페셜 커튼콜이 아니라 스페셜 커튼콜 때 의상을 바꿔 입었는데 제가 바꿔 입어 보려고 곤룡포를 입었어요. 이방원 역할의 옷들은 너무 많이 입었으니까 스페셜 커튼콜이니까 또 판타지한테 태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제 마음대로 시리즈 하는 건 아니지만 극중에서 이방원 역할이 이제 마지막에 그렇게 끝나니까 스페셜 커튼콜에 이어져서 왕이 된 다음에 세종에게 이 아비는 이런 선택을 했었다 그러면서 불러주는 걸 상상을 했죠. 그리고 느낌이 좀 새로울 것 같아가지고 곤룡포를 입고 하면 태종의 마음에서 이제 부르는 거니까. 나름 그냥 <laughs> 아이디어였어요, 여러분. 그냥. 응. <laughs> 응. <laughs>